요즘은 숨 쉬는 것만으로도 돈이 쉴 새 없이 빠져나가는 느낌이죠. 나라 분위기도 어수선하고 경제 상황도 점점 더 나빠지고 있어요. 자영업자들의 매출은 갈수록 최악으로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매주 5,000원으로 희망을 사는 게 유일한 즐거움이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세요? 우주의 힘이 우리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토끼띠 분들의 사주에 맞춘 4월 19일 로또 행운 번호 7개를 소개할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당첨을 바라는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여러분의 소원이 이뤄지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1을 선택하세요. 1은 오행에서 물을 뜻하며 토끼띠의 나무를 간접적으로 지원해줍니다. 나무는 물을 키우니 이 숫자는 무오일의 강한 불을 다스리며 돈의 흐름에 조화를 더해줍니다. 1은 새 출발과 자립을 나타내며 토끼띠가 이날의 흙과 상극인 상황에서 새로운 재물의 가능성을 찾는 데 유리해요. 재정적으로는 작은 시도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로 6을 뽑으세요. 6은 오행에서 금과 연결되며 토끼띠의 나무와 상극이지만 경진월의 금 기운과 어울립니다. 이 숫자는 돈운에서 날카로운 판단과 창조력을 상징해요. 무오일의 흙을 금으로 억제하며 토끼띠가 재물의 흐름을 능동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6은 안정과 실용성을 의미하며 재정적으로는 경쟁 속에서 이익을 챙기기에 적합한 숫자예요. 세 번째로 7을 넣으세요. 7은 오행에서 금에 속하며 토끼띠에게 돈을 만드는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경진월의 금과 조화를 이루며 이 숫자는 결단과 실행력을 뜻합니다. 무오일의 불과 흙 속에서 토끼띠가 나무로 불을 키우고 금으로 흙을 조절하며 균형을 잡는 데 좋아요. 재정적으로는 빠른 수익이나 신속한 판단이 필요한 순간에 힘을 발휘합니다. 네 번째로 12를 골라보세요. 12는 1과 2가 합쳐져 물과 흙의 기운이 섞인 숫자예요. 1은 물로서 불을 억제하고 2는 토끼띠의 재물 상징인 흙과 연결됩니다. 이 숫자는 돈운에서 실질적인 이득과 새 시작을 함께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요. 무오일의 강한 흙을 활용하면서도 토끼띠가 나무의 힘으로 재정의 뿌리를 다지는 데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로 19를 선택하세요. 19는 1과 9가 합쳐져 물과 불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9는 무오일의 불과 맞물리고 1은 물로서 토끼띠의 나무를 돕습니다. 이 숫자는 돈운에서 열정적인 추진력과 균형으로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토끼띠가 이날의 불을 나무로 키우며 재정적 기회를 적극적으로 붙잡는 데 유리해요. 여섯 번째로 25를 넣으세요. 25는 2와 5가 결합돼 흙의 기운이 두드러진 숫자예요. 토끼띠의 재물 상징인 흙과 연결되며 무오일의 흙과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숫자는 안정과 지속성을 나타내며 토끼띠가 이날의 강한 흙기운을 활용해 재정의 토대를 튼튼히 하는 데 적합합니다. 나무와 흙의 상극을 조화롭게 다스리며 재정적으로는 장기적인 이익을 쌓을 수 있어요. 일곱 번째로 36을 뽑으세요. 36은 3과 6이 합쳐져 나무와 금의 기운이 어우러진 숫자예요. 3은 토끼띠의 나무를 강화하고 6은 금으로서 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숫자는 무오일의 불을 나무로 키우고 금으로 조화를 이루며 돈운에서 토끼띠가 창의성과 실천력을 발휘하는 데 좋아요. 특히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계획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끼띠에 맞춘 7개의 숫자 1, 6, 7, 12, 19, 25, 36은 2025년 4월 19일에 돈 기운을 북돋우며 토끼띠가 이날의 오행 흐름과 어울려 재물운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선택이에요. 이제 토끼띠 분들께 당첨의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이 신호들은 실제 로또 당첨자들이 경험했다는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는 선명한 꿈을 꾼 신호예요. 많은 당첨자들이 당첨 전날 밤 숫자가 또렷이 보이거나 금빛 보물을 찾는 꿈을 꿨다고 해요. 예를 들어 한 사람은 물고기를 낚는 꿈을 꾼 뒤 그 느낌을 믿고 번호를 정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평소와 다른 예감이 든 신호예요. 토끼띠 당첨자들은 오늘은 뭔가 특별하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떠올립니다. 평소 로또를 안 사던 사람이 갑자기 끌려서 사거나 특정 숫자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서 고른 경우가 있었어요. 세 번째는 우연한 일이 눈에 띈 신호예요. 길에서 주운 동전에 숫자가 적혀 있거나 TV에서 자꾸 본 숫자가 마음에 남아서 선택한 경우가 있었죠. 한 당첨자는 차 번호판에서 본 숫자를 조합해 당첨됐다고 해요. 네 번째는 동물의 행동이 바뀐 신호예요. 집 근처에 새나 고양이가 유난히 가까이 오거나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인 것이 행운의 징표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토끼띠 한 분은 까마귀가 창가에 앉아 울던 날 로또를 샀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는 물건을 잃은 신호예요. 열쇠나 지갑 같은 소중한 물건을 잠깐 잃었다가 다시 찾은 일이 행운의 전조로 여겨진 경우가 있어요. 한 당첨자는 잃었던 펜을 찾은 날 번호를 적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날씨가 독특했던 신호예요. 갑작스런 비나 무지개 혹은 맑은 하늘의 별이 유난히 반짝인 날이 기억에 남았다고 해요. 토끼띠 당첨자 중 한 명은 비가 그친 뒤 로또를 사러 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이 로또에 당첨되면 꼭 지켜야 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당첨 사실을 조심스럽게 다루세요. 당첨금을 받았다고 바로 주변에 말하지 말고 믿을 만한 가족이나 소수에게만 털어놓으세요. 갑작스레 부자가 되면 원치 않은 관심이나 부탁이 생길 수 있으니 비밀을 지키며 정리할 시간을 가지세요. 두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세무사나 재무 전문가와 상의해 당첨금의 세금과 효율적인 관리 방법을 계획하세요. 전문가 없이 큰 돈을 다루다 보면 실수를 하기 쉬워요. 세 번째는 충동적인 소비를 삼가세요. 당첨 직후 기뻐서 비싼 물건을 사거나 과하게 쓰기 쉽지만 먼저 재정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세요. 잠깐의 기쁨보다 오래가는 안정을 생각하세요. 네 번째는 빚을 먼저 갚으세요. 대출이나 카드 빚이 있다면 당첨금을 활용해 빨리 정리하고 재정 부담을 덜어내세요. 토끼띠 분들이 빚 없이 새롭게 시작하면 돈 운이 더 안정적으로 흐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나눔을 생각해보세요. 당첨금 일부를 사회에 돌리거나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나누면 돈 운을 넘어 삶의 행복과 행운이 더해질 수 있어요. 단, 자신의 상황을 먼저 확인하고 적당히 실천하세요. 여섯 번째는 일상을 유지하세요. 갑작스런 돈 때문에 삶을 완전히 바꾸려 하지 말고 일이나 취미 같은 익숙한 생활을 이어가세요. 토끼띠 분들에게 일상의 편안함은 큰 돈을 다룰 때 마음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일곱 번째는 먼 미래를 계획하세요. 당첨금을 그냥 쓰는데 끝내지 말고 노후 자금, 자녀 교육, 투자 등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의미 있는 돈 사용이 재물운을 오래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자, 이번 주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토끼띠 분들이에요. 우주의 모든 힘이 우리를 향하고 있어요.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알아줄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매주 로또를 사는 거예요. 꼭 해보세요. 돈 기운이 넘치는 한 주 보내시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